혜준아, 지금 캠핑 가는 거야? 혜준이 캠핑 가야?
우리 셋.
아, 진짜요? 세준이가 직접 짐 짰어요? 음. 어, 조심조심 해가지고. 나무 그늘을 잘 찾아야 되겠다, 세준아.
저기 있잖아, 저기.
저기도 그늘이 있다, 그치?
응.
저기 있잖아. 사람들 저기로 가는 거야.
세준아, 너 이거 타봐. 엄마가 혜준이는 그거 뭐 하려고요? 텐트 치려고요?
아빠, 텐트 같이.
좋아요. 잠시만요. 세준이 여기서 이제 또 쉬는 거기도 하거든. 여기 올라갈 동안 앉아보세요. 세준이, 올라가.
엄마가 손 닦아줄게.
이쪽으로 오세요, 아빠한테. 혜준아, 일로 와.
손 닦아주세요. 아빠한테 들고 와.
그래.
최고.
뭐, 다 올렸어요?
자.
다 올렸으면 이거 합치는 건가요, 엄마?
아니요? 보니까 엄청 실이 작겠다, 이거.
오세요, 하자. 이쪽, 아빠, 이거 보고 엄마 빨리 오세요.
엄마, 빨리 오세요.
저 엄마 뒤쪽에서 오나 봐. <clears throat> 엄마가 자전거 빌려서 올 것 같아.
세준아. 아파서 그런가 보다. 살려달라고. 필살기 주는 거야.
난 안 아프고.
응.
신기해.
자, 우리 저기 개미굴 있는데 가보자. 저 형아들 찾대.
아빠, 개미굴
응?
가보자.
여기 있는데.
어?
엄마, 솔방울 엄청 많아요.
그래, 솔방울 진짜 많다.
강아지다. 여기는 개미의 전투장.
강아지다. 어.
전투장. 얘가 지금 나 물고 있어. 왜? 왜 참? 왜? 어디?
제일 잘생겼는데?
어디 거미? 거미다. 응? 거미. 아, 거미.
<laughs>